754번 x가 루트 마이너스 2일 때 뭐 분수 x제곱 어쩌고 분의 x4승 어쩌고의 값을 구하라. 유사문제 루트만 남기고 넘겨서 양변 제곱을 한 다음 그 식 가지고 이런 놈을 좀 간단히 한 다음에 x자리에 대입을 하는 거야. 바로 대입하면 복잡하니까 일단 2만 넘어가면 x 플러스 2는 루트 5, 양변 제곱하면 x 플러스 2의 제곱은 루트 5의 제곱, 그냥 5. 전개해버리면 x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4, 5 넘어오면 마이너스 1은 0 이렇게 나오네. 예. 이거 가지고 이제 머리를 굴려야 되는데 이 식에서 일단 분모 쳐다보니까 바로 x제곱 플러스 4x는 1, 1만 넘어가서 이게 얼마라고? 1이라고. 따라서 분모는 3이 되겠네. 이젠 분자 계산하는 게 관건이야. 분자는 단순 조작해가지고는 잘 보이지 않고 뭐 3도 있고 계수가 잘 안 맞춰지지 않아. x4승 플러스 4x 3승이면 이거 조작을 해서 뭔가 접근하면 될 것 같은데 지금 이 문제는 그렇게 해서는 안 풀릴 것 같고, 그러면 어떻게 하냐고 하면 이 4차식을 이거로 한번 나누어 볼게. 약간 생뚱맞다마는 한번 나누어 봅시다. 얘를 얘로 나누어 보자고. x4승 플러스 3 x3승 마이너스 8 x제곱 마이너스 9x 플러스 4를 x제곱 플러스 4x 마이너스 1로 한번 나누어 봅시다. 별거 없지? 나누면 여기 x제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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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곱해서 x4승 나오니까 이거 곱하기 이거 하면 x4제곱 플러스 4x3승 마이너스 x제곱 빼면 마이너스 x3승 뺐으니까 마이너스 7x제곱 이거 내려오고 마이너스 9x 뭐 해야 되냐고 하면 마이너스 x 해야 되겠네. 마이너스 x 이거 곱해서 밑에 적으면 마이너스 x3승 마이너스 4x제곱 플러스 x 빼버리면 마이너스 3x제곱 마이너스 10x 플러스 4, 4 그대로 내려오고 여기에 마이너스 3 하면 마이너스 3x제곱 마이너스 12x 플러스 3 빼버리면 2x 플러스 1 이렇게 되겠네. 그럼 이게 난데없이 나눗셈을 했는데 이 나눗셈이 뜻하는 게 뭐냐고 하면 이 4차식을 이 2차식으로 나눴을 때 몫이 이거 나머지가 이거라는 소리야.
X 4제곱 플러스 3x 세제곱 마이너스 8x제곱 마이너스 9x 플러스 4를 얘를 x제곱 플러스 4x 마이너스 1로 나누었더니, 얘로 나누었더니 몫이 이거고 곱하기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3 이게 몫이고 나머지가 얼마? 플러스 2x 플러스 1 나머지가 이거다 라고 할 수 있겠네. 그러니까 이거 자리에 이놈을 써낼 수가 있다고. 이걸 집어넣자. 는 아까 분모는 1 플러스 2 3이 됐었고 분자 이 부분 이거 대신 이걸 쓰자고. x제곱 플러스 4x 마이너스 1 곱하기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3 플러스 2x 플러스 1 일단 이렇게 쓸 수 있겠네요. 그런데 아까 여기서 x는 루트 5 마이너스 2에서 2만 넘어가서 양변 제곱에서 정리한 게 이거거든. x제곱 플러스 4x 마이너스 1이 얼마라고? x제곱 플러스 4x 마이너스 1 이게 0이라고. 0이란 말이야. 0 곱하기 뭐 해봐야 0이지. 남는 건 3분의 2x 플러스 1만 남아. 이젠 x 자리에 루트 5 마이너스 2를 집어넣자고. 여기에 루트 5 마이너스 2를 집어넣으면 3분의 2 루트 5 마이너스 4 플러스 1 3분의 2 루트 5 마이너스 4 이게 답이 되겠네.